상추.
아, 상추 푸짐하다.
풀과 함께.
음, 엄청 푸짐하네.
어떻게 이 많은 상추. 이게 볼래?
응,
지금 이거를 진작 땄어야 돼. 이거 봐봐.
응,
이 한 폭에서 얼마나 나오나. 요렇게 작은 거 놔두고 이 상추를 이걸 다 따야 되는 거야, 지금.
응,
미처 못 딴 거지. 얼마나 많이 나오나 봐봐. 응? 이렇게 따줘야 돼. 안 그러면 얘가 빨리빨리 올라가서 쫑이 생기고 그런단 말이야.
음,
이거 봐.
음.
아이고.
거기서만 난 것만 해도, 응, 맞네.
그치? 많지?
이게 이 수학의 이 재미를 본 분은 이 슈퍼에서 못 사.
응. 맛이 없어. 얘 물을 또 이렇게 키운 것도 이렇게 여기 옆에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 보면 물을 아침 저녁으로 줘, 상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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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절대 싱거워.